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 오늘의 일 분 뉴스입니다. 첫 번째, 한미 관세 협상 후속 실무 협의를 재개하며 비공개 대표단을 미국에 파견했습니다. 두 번째, 미국 조지아주에서 구금된 한국인 근로자 삼백여 명을 정부가 전세기 귀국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미국 제약사와 일조 팔천억 원 규모 씨엠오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네 번째, 미 대법원이 트럼프 행정부 관세 적법성 신속 심리에 착수했습니다. 다섯 번째, 나스닥이 토큰화된 주식 및 이티에프 거래 허용 규칙 개정을 에스이씨에 제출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거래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국 지방의회 백팔십팔 곳에서 해외 출장비 부풀리기 의혹이 드러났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 광명에서 고교생이 초등학생 유괴 시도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여덟 번째, 충남 당진의 현직 경찰관이 여자친구와 시민을 폭행한 혐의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됐습니다. 아홉 번째, 육군 삼사관학교 소속 현역 대위가 총상으로 숨진 사건이 경찰에 이첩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세계 자살 예방의 날로 더블유에이치오와 국제기구들이 정신건강 증진과 자살 예방 인식 확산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